여러분, 이제 모처럼 만에 좋은 사무실이 나와서 지금 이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여기는 층수가 오 층이고 보세요. 창문이 이렇게 한 면, 두 면, 세 면 돼 있어서 와, 진짜 채광 정말 좋고요. 이렇게 보시면 분리되어 있는 칸막이가 지금 돼 있습니다. 여러분 잘 보이시죠? 네, 물론 이 칸막이는 필요 없으면 철거 요청도 할 수 있습니다. 바닥 상태도 좀 상당히 양호하고, 요거는 이제 실제 평수를 생각해 보면 실사용 면적은 한 삼십 평 정도 될 거예요. 삼십 평 정도 생각하시고, 어, 이 정도 가격의 건물 퀄리티는 최고고요. 여기를 보시면 신라호텔하고 남산타워가 보입니다. 저도 남산타워 한번 가본 적이 없-, 옛날에 한번 가봤네요. <laughs> 네, 이렇게 채광도 정말 좋고 건물 상태 좋고, 와, 이 정도면 여러분들 오셔서 얼른 계약하셔도 좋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